우리는, 우리는 일을 할 때에 그 일의 규모에 따라 이제 그릇이 달라지고 어, 또 용기가 달라지고 또 도구가 달라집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큰 에, 건물을 짓는데 에, 그 불도저도 어, 또 포크레인도 작은 게 있습니다. 아주 소형이 있어요. 소형으로 하면 그거는 잘못하는 거죠. 이제 에, 대형으로 해야 됩니다. 큰 건물을 지을 때에 에, 대형 크레인, 에, 불도저 뭐 이런 것을 갖다가 어, 그 운영을 해서 어, 건물을 짓게 됩니다. 에, 또 어, 소규모일 때는 이제 작은 걸 동원하지요. 또 우리가 어, 어떤 김장을 담을 때는 어, 큰 어, 그 다랑가요? 그 거기에다가 어, 이제 버무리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일반 김치를 담을 때는 작은 그릇을 그 사용하게 되지요. 자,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 것인가 하는 얘기지요. 주님 앞에 나올 때에도 뭐 여전히 그냥 우리의 마음을 그대로 가져오면 되는가 하는 거지요. 근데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보면은 마음을 넓히라 하는 그런 주제, 이번에 특별 새벽 기도회가, 보리떡 기도회가 마음을 넓히라라고 하는 그러한 전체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마음을 넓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와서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의 모습 그대로를 받아주십니다마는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바가 있어요. 바로 마음을 넓히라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을 넓히라고 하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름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가 되어서 주님 앞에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데, 나의 직임을 감당하고 있는데, 우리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그래서 이사야에 있는 말씀을 인용을 해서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은혜 베풀 때 너에게 그 듣고 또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그래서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소위 말해서 찔끔찔끔 내려주시는 그 은혜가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인데 이 은혜는 한없이 크고 한없이 넓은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를 원하고 있고 부어주시면서 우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지요. 그래서 환난과 궁핍과 고난 가운데서도 그 모든 것을 이겨나가게 하고요. 그리고 어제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받았습니다마는 우리는 마이너스의 삶을 사는 것 같은데 아니다. 플러스의 삶을 살고 있다는 거죠. 그 은혜 속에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는 마이너스의 인생 같은데 플러스의 인생을 살 수 있는 그 결정적인 이유가 뭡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는 이유가 뭡니까? 아무것도 없는 자 같지만 모든 것을 가진 그 이유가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 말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는 한없이 우리에게 부어지고 있고, 부어지고 있고, 그리고 우리는 그 은혜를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본문 십일 절에 보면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왜 넓어졌어요? 사도 바울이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하나님께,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그 은혜를 이미 체험을 했어요. 이미 체험을 했어요. 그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서 그 받은 은혜, 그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은혜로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에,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에 보면은 이 고린도 교회가 영적인 많은 체험을 합니다마는, 그러나 그 어떤 분쟁의 그런 그 아픔을 겪기도 하고 또 은사에 대한 개념 이해가 잘 안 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그런 체험을 많이 했는데 누구보다도 어떤 교회보다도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한 그 체험을 깊게 하면서도 그냥 이렇게 다시 보게 되면 이 고린도 교회가 어, 그야말로 마음이 넓은, 그리고 은혜 속에서 그것을 정말 넉넉히 누리는, 그리고 그것을 누리면서 어, 넉넉히 베푸는 그런 교회의 모습이 아니라 말이에요.
그것은, 그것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다. 오직 너희 심정에서 어, 좁아진 것이다. 너희의 에, 마음이, 너희의 에, 그 믿음의 고백이 에, 너희 스스로 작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삼 절에 있는 말씀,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 마음을 넓히라. 너희 마음을 넓히라. 넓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를 누리며 또 은혜 속에서 사는 사람이 마음을 자꾸 좁히게 되면 그 은혜가 은혜, 은혜로 역사하지 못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마음을 넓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음을 넓혀야 됩니다. 마음을 넓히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는 엄청 부어지는데 우리는 그냥 간장 종재기 하나 가지고 그걸로 어떻게 버텨보려고 하는 거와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우리가 믿음 생활 하는데 그야말로 간, 간장 종재기 하나 그런, 그런 그 용량을 가지고 뭘 하겠다 안 돼요. 우리 마음의 넓히, 마음을 넓혀야 된다는 거죠. 마음을 넓혀서 은혜를 사모하고 그 은혜를 누리고 그리고 그 속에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작은 것이 아니라 누구의 마음이 좁아져 있다고요? 우리의 마음이 좁아져 있을 때 그때 그때 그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를 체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일하는 자로서 파트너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하는데 하나님은 엄청난 그 규모를 가지고 그리고 넉넉하게 풍성하게 그리고 더 귀한 일들, 더 큰 일들을 이루려고 하는데 우리는 여, 여전히 간장조개 같은 그런 그릇으로 어, 자락 콧구멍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 일을 한다. 우리 주님께서는 절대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분명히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좁아진 마음을 넓히라고요. 좁아진 마음을 어떻게 하라고요? 넓히라고. 어? 마음을 넓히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약해지고 어, 마음이 여유롭지 못하고 어, 마음이 모가나고 또 어, 주님께서 주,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큰데 그 은혜를 아주 어, 큰 에, 그런 마음의 그릇을 넓히는 게 아니라 아주 좁혀가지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에, 뭔가 좀 느끼기는 하는데 항상 불평 불만인 거지요. 왜냐하면 은혜를 나는, 나에게는 왜 이렇게 적게 부어주냐 말이죠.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넉넉하게 부어주시는데 우리는 아주 좁혀가지고 마음을 좁혀가지고 그 은혜를 찔끔찔끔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상하다, 우리 하나님은 나에게 왜 은혜를 안 부어주지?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을 넓히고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 주님의 그 한없는 은혜를 넉넉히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음을 넓힌다고 하는 것은 은혜를 사모한다는 거예요. 마음을 넓힌다고 하는 것은 주님에 대한 그 역사를 내 중심에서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중심에서 예수님 중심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뜻대로 찾아보는 거예요. 그럴 때에 그 마음이 넓혀지는 거예요. 마음을 넓힌다고 하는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를 다 품었듯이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이웃들을 함께 마음을 넓혀서 그 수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질 때에 마음이 넓혀진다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좁아진 그 마음을 넓혀서 그 한없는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